Movie director LK입니다. Short Movie, Kick&Spin 시작합니다. 월화는 어쩌다가 자신을 구해주었냐고 일우에게 물었다.
어째서 위험을 무릅쓰고 저를 구해주신 거죠?
지나가다 위험에 빠지신 것 같아 구해드렸습니다. 사실은 제가.
그는 자신의 소개를 했다. 개방파의 후계자 중 한 명으로 유력한 소문주가 될 것이라 했다. 자신은 기루 지붕 위에서 월화가 무희로서 춤추는 모습을 보았다고 했다. 한동안 보이지 않아서 이렇게 찾으려 다녔는데 위험해 보여서 도와준 것이라 했다.
어떻게 개방파의 차기 소문주인데 사사로 이 자신의 원한을 복수해 줄 수 있으신지요?
그렇긴 그렇네요. 월화낭자가 나와 결혼한다면 그 원한은 사사로운 복수가 아니지 않을까요?
사랑도 없이 원한의 복수를 위해서 어떻게 결혼을 하나요? 아니들 말입니다.
사랑이요. 고백할 게 있는데요. 사실은 제가 일찍부터 월화낭자를 알고 있었습니다. 예전부터 기루지붕 위에서 월화낭자의 춤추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.
월화는 바로 거절하지는 않고 생각해보겠다고 했다. 일우와 월화는 계속된 대화에서 아버지의 원수인 젊은 장군의 이름은 갈건영이게 된 것을 알게 되었다. 개방파는 정보 수집을 잘하는 모양이다. 일우는 갈건영이 아버지가 계신 섬서에 갔으며 갈건영의 아버지는 섬서에서 그 위세가 대단하다는 것까지 알려주었다. 얘기를 들어보니 이 복수는 꽤 어려운 여정이 될 것만 같았다.
이번 Shorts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편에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 제작에 지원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